안녕하세요, Handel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선형과 비선형의 차이점, 그리고 그로 인해서 현재 물리학자들이 양자역학에 나비 효과가 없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형 미분 방정식과 비선형 미분 방정식의 차이를 아신다면 굳이 이 영상을 보실 필요 없습니다. 먼저 미분 방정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미분 방정식이라는 것은 뭔가 이렇게 도함수가 들어가 있는 방정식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는 정말 무한히 많은 미분 방정식이 있겠죠. 도함수가 들어가 있기만 하면 미분 방정식이 되니까요. 여기에서 y'이 dy dx라고 하면 x가 미분하는 데 사용된 독립 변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y가 종속 변수가 될 텐데요. 미분 방정식이 선형이라는 것은 이렇게 y 자신이나 도함수가 1차로만 되어 있는 것들, 그리고 비선형 미분 방정식은 y 자신이나 도함수가 뭔가 이렇게 1차가 아닌 것들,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미분 방정식을 뜻합니다. 그럼 이제 양자역학의 슈뢰딩거 방정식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슈뢰딩거 방정식은 이렇게 파동함수에 대해서 1차로만 되어 있습니다. 즉, 선형 미분 방정식입니다. 이런 선형 미분 방정식으로 양자역학을 풀고 있으니까 양자역학에는 비선형 효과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물리학자들이 양자역학에는 나비 효과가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양자역학에 비선형 효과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혹시 모르겠네요. 미래에는 양자역학에서도 비선형 효과가 발견될지도 모르겠네요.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발견하신다면 노벨 물리학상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Handel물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